안 해주고 내면은 문법보다는 그냥 내용 관련돼서 물어보기 쉬운데 네, 모르겠어요. 어떻게 낼지. 보통 얘기를 해주긴 하거든. 이렇게 수업 안 하는 거에 대해서는 문법으로는 안 내 이렇게 얘기해주긴 하는데 그런 얘기는 없었지. 그치?
뭔가 길다라고만 얘기해도요.
어, 길다라고 얘기하는 건 저번에 보여준 것처럼 그런 식으로 아마 나올 거예요. 그, 그러니까 선지가 그렇게 길고 앞 뒤에 그 추가적인 지문이 붙으면서 이렇게 하도록 해석하도록 그런 식으로 아마 낼 거야. 자, 일단 보시면요. 삼십칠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세 지문 중에서 그나마 제일 내용이 간단한 그런 질문인데요. 어, 경제학에서의 어떤 내용에 대한 얘기야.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지. 지금 여기에 보면은 경제학의 원칙이 있어요. 알려진 원칙이 있거든. As a sunk cost fallacy라고 해서 매몰 비용 오류라고 알려진 그런 원칙이 있어요 라고 얘기했고, 이런 거. 지금 매몰 비용 오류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라 그랬잖아. 그다음에 밑줄 쳐놓고 요거에 대한 예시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해서 A, B, C, D, E 다섯 가지 사례 영어로 쭉 써놓고 A, E 뭐 이렇게 고르세요. 이런 식으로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칙이 나왔으면은 그 원칙이 뭘 설명하는지 잘 알고 계셔야겠죠. 자, 일단 there is there are 나왔으니까 간단하게 수일치 확인하시고요. 당연히 뒤에 있는 principle 이 주어 역할하는 거지. 그 다음에 원칙이 아는 게 아니라 알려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B, P 형태의 수동으로 보여준 거 확인하시고요. 자, 이 매몰 비용 오류가 뭔지 설명을 해줄 거야. 그 아이디어는 that절이라는 거예요. 너가 투자했을 때요. 어, and 그리고 have ownership, 어떤 소유권을 가지고 있을 때 무언가에 대해서 너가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That thing, 그것에 대해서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라고 해서 바로 그 다음 문장에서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the idea라고 얘기하는 게 그 fallacy, 그 원칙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문장 삽입 포인트로 쓸 수 있을 거고요. that부터 thing까지가 한 덩어리로 묶여져 있는 거지. 그 안에서 when부터 something까지가 부사절로 이렇게 묶이는 거고 that절이 가지고 오는 문장은 you overvalue that thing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when부터 우리 보면은 너가 무언가를 투자하고 소유권을 가지고 있을 때 이렇게 지금 들어갔어.
and가 있으면은 병렬 구조, are이랑 have랑 지금 병렬 구조 이루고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한 가지 주의할 게 너가 투자했을 때잖아. 너가 투자하는 거니까 어, 내가 하는 거니까 능동이지. 그러니까 ing 쓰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내가 투자하는 거는 지금처럼 피피 형태로 들어갈 거예요. 이거랑 관련된 게 밑에서도 한 번 더 쓰이긴 할 거야. 보통 어떻게 쓰냐면은 내가 어디에 투자하다라고 했을 때 뒤에 invest myself 이런 식으로 재귀대명사가 나와요. 내 스스로를 to something 어딘가에 투자하다 이 형태로 쓰거든. 그렇기 때문에 요 myself가 빠지게 되면서 내 스스로가 투자되었다 라는 의미로 피피 형태로 쓰이는 거야. 이게 이해가 안 가면 밑에 다시 나올 거예요. 자, 어찌 됐든 간에 지금 피피 형태로 들어갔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overvalue라는 거 중요한 포인트겠죠. 과대평가하는 거. 그 다음에 that thing이라고 했는데 여기서의 that은 그것, 너가 소유한 그것이라고 얘기하는 거 지시 형용사로 쓰였다 정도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것이 이끌어요. 사람들이 계속하게끔 이끌어요. 계속 길 위에 있게끔. and 그 다음에 pursuit 추구하게끔요. 근데 뭘 추구하게끔 해? Should clearly be abandoned. 명백하게 버려져야 하는 그 경로나 추구를 계속하게끔 이끌어요. 즉, overvalue 하기 때문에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하게 버려야 돼. 손절해야 되는데 그 길과 그 추구를 계속하게끔 만들어. 왜? 내가 봤을 땐 괜찮아 보이거든. 내가 투자를 했고 내가 지금 소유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뭐 주식 이런 거랑 비슷한 거지. 내가 투자했으면 괜히 이거 잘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누가 봐도 떨어질 것 같은데 계속 못 끊고 가지고 있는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앞에서 this가 얘기하는 것도 지금 내가 소유하게 되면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얘도 문장 삽입 포인트로 쓸 수 있겠죠. 삼십칠 번이었기 때문에 순서 물어보는 거야. 에이비씨 순서였기 때문에 순서 포인트가 많아요. 자, 그 다음에 동사 lead 적고요. lead 목적, 어, 오형식으로 쓰여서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게 이끌다 라고 나올 거고 목적 보어 자리에 지금처럼 to 부정사 들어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hat부터 abandoned까지가 앞에 있는 paths or pursuit 얘네 지금 이렇게 선행사로 수식을 해주겠죠. 그래서 앞에 주어 빠져있는 주격 관계 대명사이고요. 이 경로나 추구가 지금 버려져야 되는 거지. 포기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의 의미로 be 피피 이렇게 들어갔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죠.
자, 이해 못했을까봐 예를 들어 설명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면 사람들이요, 종종 유지하고 있어요. 어떤 것을? 끔찍한 관계를요. Simply because, 단지 어떤 이유 때문에? 그들이 투자했다는 이유 때문에요. 상당히 많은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into them, 거기에 투자했다는 이유 그 하나 때문만으로 그 관계를 유지하곤 해요 라고 얘기했고요. 아까 얘기했었지? invest 나오면은 뒤에 목적어 자리에 뭐 쓴다고? 그들 스스로를 그 관계 속에 투자했어요. 이런 식으로 목적어 자리에 themselves, 자기 스스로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투자했어 라고 할 때 목적어가 앞으로 빠져나가게 되면서 피피 형태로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쓰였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뭐 물질적인 거 아니고도 사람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야. 내가 얘랑의 관계에 엄청 많은 시간을 투자했어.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마찬가지겠지. 얘랑 뭐 십 년을 사귀었는데 어떻게 이걸 끊어내. 물론 헤어져, 누가 봐도 헤어져야 되는 그런 관계인데 뭐 이걸 지금 얘기할 수도 있겠지. 그래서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라고 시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문장 포인트, 삽입 포인트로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remain 단어 체크하시고요. 단어 뭐 의미도 중요하고 remain 대표적인 자동사잖아. 그래서 이렇게 일형식으로 그냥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terrible도 단어 체크를 해 두시고요. Simply because 나왔는데 자기 스스로를 투자한다라고 해서 themselves 재귀대명사 쓴 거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자기 스스로를 투자를 했대. 어디에? them이 뭘 지칭한다고? 자기 자신을 어디에 투자했어요? 그 관계에 투자했다 그랬지? relationship을 받아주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또는 어떤 게 있냐? 누군가가 아마 계속해서 퍼부을지도 몰라요. 돈을 갖다 퍼부을걸? 사업에다가요. 근데 당근 어떤 사업이겠어? 명백하게 안 좋은 사업이겠죠. 그 시장에서 나쁜 생각인 어, 그런 사업에 돈을 퍼부을지도 몰라요. 당연히 뒤에 왜 때문에? 내가 이미 거기다 투자를 했으니까 이란 얘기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continue 다음에 pouring 이란 단어가 들어갔지. ing가 들어갔는데 continue 다음에는 ing도 올 수 있고 to도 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to 부정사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써 넣으시고요.
방송부 박재모. That부터 마켓까지 비즈니스 꾸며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요. 단어 bad 체크해서 좋은 생각인지 나쁜 생각인지 뭐 물어볼 수 있겠죠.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손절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때때로 가장 똑똑한 거요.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똑똑한 것은 is quit. 뭐 하는 거야? 그만하는 거예요. 멈추는 거예요. 라고 해서 아니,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똑똑한 거 멈추는 거야. 라고 해서 멈출 수 있는 게 좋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일단 얘 보시면요. a부터 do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thing 꾸며줄 거야. 동사가 is가 본동사죠. quit은 뭐야, quit? 중지하다, 멈추다 라는 동사예요. 근데 끝내는 것이야 라고 해가지고 얘 타동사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면 뒤에 목적어가 있거나 be 피피 수동태도 아니란 말이야. 그럼 왜 이렇게 썼을까? 요 앞에 to부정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요런 거 본 적 있을 거야. 앞에 what, 어쩌고 저쩌고 요런 게 왔고 do로 끝나는 경우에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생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때문이냐면 최상급 표현이 왔고요. 이 최상급 표현이 do로 끝나는 동사의 수식을 받게 되면은 여기 뒤에 to부정사의 to를 생략하고 쓸 거예요. 예, 그렇게 문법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 to가 생략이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to quit 이었는데 to가 생략이 된 거. 그러니까 to quit을 주고 너네한테 맞게 틀리게 물어보지 않고요. 밑줄 그어놔. quit에다가 밑줄 긋고 맞게 틀리게를 물어보는 거지. 내가 봤을 때는 앞에 is가 있는데 뒤에 동사가 또 들어갔으니까 틀려 보이는 거지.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이런 이유 때문에 to 생략됐구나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체크를 해두시고요. thing이랑 do 사이에는 뭘 하는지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됐겠죠. 그래서 요 사이에 that이 생략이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한 번 더 역접을 해줄 거야. 비록 이것이 사실일지라도요. 그것은 또한 become 어떻게 됐어? 굉장히 tired, 지루하고요. Played out argument 뭐예요? 이제 효력이 없는 그런 주장이 되었어요. 라고 지금 얘기를 했죠. 여기서 this가 뭔데? 방금 앞에서 한 거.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똑똑한 것은 멈추는 거야. 손절하는 거야. 라고 얘기했잖아. 그거 똑똑한 거야. 라 그랬는데 어느 정도는 사실이지. 근데 사실 그거 이미 떼지난 주장이야. 이미 한물 갔어. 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죠. 한 번 더 역접을 했어요. 자, 역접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문장 삽입 포인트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this가 앞문장 받아주는 거다라는 거 체크해 두시고요. 뒤에서 얘기하는 사실이긴 한데요. tired하고 한물 갔어요. 효력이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 단어 체크를 해두시고요. 자, 그럼 왜 한물 갔는지 설명을 해줘야겠죠. 위에서는 매몰 비용 그거, 매몰 비용 오류? 그거 안 좋아 라고 얘기했던 거잖아. 그러니까 멈추는 게 좋아 라고 얘기했다가 다시 그거 별로야 라 그랬어. 그러면은 매몰 비용이라는 것이 항상 have to be bad thing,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라고 해서 사실 그거 항상 안 좋은 건 아니야 라고 역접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도 doesn't always 들어가서 부분 부정 들어가 있는 거죠.
이 늙은이를 귀찮게.
자, 그래서 매몰 비용이 항상 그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럼 왜 나쁜 게 아닌지 부연 설명해줘야겠지. 자, 실제로 너는 leverage 하면은 활용하다, 이용하다 라는 뜻이야. 이용할 수 있다. 이 인간의 경향을요, to your benefit, 너한테 이점이 되게끔, 이롭게끔 이용해 먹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leverage라는 단어 체크를 해 두시고요. 그 다음 to your benefit 이라는 거 중요하겠죠. 여기만 한번 쭉 체크를 해 둘게요. 여기.
다 여기서 먹어요, 지금.
응?
시험,
랩실에서.
시험도요?
어, 랩실 다 가져갔어. 자, 그 다음에요. 그럼 어떻게 그 인간한테 이롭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연 설명해줘야겠지. 자, 모처럼 누군가가 투자를 한다. 상당히 많은 돈을요. In a personal trainer, 그 개인 트레이너한테 쏟아붓는데. 근데 뭐에 왜 쏟아붓냐면 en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요. 그들이 follow through on their commitment, 뭐 한다는 거? 그들의 전념을 확실히 따른다라는 것을 확실하게끔 하기 위해서 개인 트레이너한테 상당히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것처럼이요. 너도 마찬가지야. 뭐 하는 거야? Can invest a great deal of, 많은 돈을요. Upfront라고 하면은 사전에 미리 이런 뜻이야. 미리 많은 돈을 투자할 수 있어요. 왜 미리 돈을 많이 투자해 놓는 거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요. You stay on the path. 너가 그 길 위에 있을 거라는 것을. 근데 어떤 길에? 너가 있고 싶은 그 길에요. 무슨 얘기하는 거야? 헬스장 갈 거야? 그러면은 처음부터 그 헬스 트레이너 한 돈 엄청 많이 든단 말이야. 삼백만 원 줘. 그러면 삼백만 원이나 줬으니까 돈 아까우니까 내가 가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죠. 즉, 내가 아, 어쩔 수 없이라도 그거에 전념을 하겠다라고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돈을 헬스 트레이너한테 투자하는 것만큼처럼요. 마찬가지로 내가 어찌 됐든 간에 꼭 이 길을 따라야겠어 라는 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사전에 많은 것을 투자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나한테 이롭게 사용을 해서 결국에 목표를 이루면 되는 거잖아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나와 있는 거 to ensure you stay on the path you want to be on 이라는 거 제일 핵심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빈칸 물어볼 수 있겠죠. 체크를 해 두시고요. 어, 여기서 to ensure 했을 때 to 부정사 같은 경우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로 쓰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in order to가 생략이 됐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They부터 commitment까지 이렇게 한 덩어리로 묶이는 거겠죠. 그 다음에 follow through라고 하면은 완수하다, complete의 의미로 지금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upfront 단어 그냥 의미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부분에서 you부터 on까지가 앞에 있는 path 꾸며주는 거죠. 너가 어떤 길 위에 있는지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인데요. 어떻게도 바꿀 수 있어. 요 사이에 지금 which가 생략이 됐죠. 근데 뒤에 on이 혼자 띵 남아있잖아. 그러면은 on을 앞으로 가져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뒤에 만약에 on이 없다라고 하면 on which로 바꿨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on which를 하나로 합쳐서 뭘로 바꿀까? where로 바꾸겠죠. path이기 때문에. 그래서 where를 주고 맞게 틀리게를 물어본다면 뭘 확인하셔야 돼요? 뒤에 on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헷갈릴 수 있는 게 뒤에 be로 끝나기 때문에 be만 남아있으면 누가 봐도 불완전해 보여. 근데 있다라는 의미로 끝나기 때문에 be만 있어도 완전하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on이 있는지 없는지 그 여부가 중요하다라는 거 확인을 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내용 확인하면요. 매몰 비용 오류에 대한 얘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제일 처음에는 이거에 대해서 오류야 라 그랬으니까 부정적으로 얘기를 한 거지. 왜? 자기가 투자를 했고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거에서 과대평가를 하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둬야 하는데 그만두지 못하고 계속하는 거에 대한 얘기였죠. 그러니까 중지하는 게 좋아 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이 중지라는 거는 식상하고 효력을 잃은 지 꽤 됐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매몰 비용이라는 게 항상 부정적인 건 아니고요. 나한테 유리하게 사용할 수도 있어. 그래서 어떤 식으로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냐? 뭔가를 내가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선지급으로 투자한다 라는 그런 개념으로 사용해 먹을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글이었어요. 됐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매몰 비용에 대한 얘기였고요. 일단 두 가지를 다 얘기했어. 장단점을 둘 다 얘기했죠. 위에서는 오류에 대한 얘기였어. 그만둬야 하는데 그만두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었고요. 그렇지만 항상 나쁜 건 아니야. 나한테 유리하게 쓸 수도 있어. 라 그랬어. 근데 만약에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해? 라고 한다면 제일 마지막에 usefulness에 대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problems and usefulness 이 두 가지를 다 얘기하는 게 없으면 usefulness로 가야지 정답이겠죠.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일단 얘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